안녕하세요. <laughs> 아, 소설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입니다. 제 방도 어수선하고 좋아요, 구독, 알람 꾹 눌러주세요. 너무 안 눌러주시더라. 눌러줘야지 제가 힘이 나서 열심히 해주죠. 쓰레기처럼 연애해보세요라는 그렇게 권유한 젊은 유명 유튜버 연애에 대해서만 하신 거 거기선 선수시지만, 저는 이제 전체 시대 흐름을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 쓰레기처럼 연애했다가는 큰일 나는 시대인데, 이 절대적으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에다가 올려놨으니 한번 보세요. 젊은 친구들이 무슨 생각하면서 사나 궁금한 것도 있고, 어, 뭐 제 창작하는데도 이해하는 그런 바탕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보는 것도 있고, 어, 연애 유튜브 몇 번을 봤어요. 그중 구독자가 팔십만 명이 넘는 이 친구는 믿음이 가게 스마트하게 생기셨더라고. 현명한 그런 말들 중에서 사랑해도 덜 사랑해라, 이거는 굉장히 와닿더라고. 그거는 그 젊은 친구들만이 아니라 어, 지혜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근데 어느 순간에 너무 좋, 그, 덜 사랑하는 모습만 계속 보여주다니 또 큰일 나지. 진짜 사랑하는 모습을 결정적인 순간에 또 보여줄 필요도 있는 것이고, 그거는 뭐 이렇게 계산되고 이런 게 머리 아프지 않아요? <laughs> 나는 그런 게 너무 싫어서. 사람이 만나고 헤어지는 그것이 굉장히 무겁고 어떻게 보면 가벼울 수가 없어. 인생이 한 번 인생이기 때문에 가벼울 수 없듯이 만남과 헤어짐도 그렇게 가벼울 수가 없는데, 그것을 가볍게 맺고 끊는 이런 과정에서 상처를 덜 받으라고, 그리고 휴머니즘의 그 따스한 마음에서 쓰레기처럼 연애하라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훌륭한 유튜버시니까. 근데 지금 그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제 블로그를 꼭 보라는 얘기와 더불어서 저는 만나고 헤어지는 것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세월이 가니까 한 번쯤 아주 지독하게 알아봐야지 거기에서 깨달음이 깊어지는 게 있어요. 사람을 한번 진실하게 누군가를 깊이 사랑해봐요. 그러면 그 다음 사람 만나는데 지혜롭게 그 전에 그 고통스럽게 내가 힘들었던 그 과정들이 그만큼 힘들지 않을 수 있어요. 한 번은 아프게 아파봐라. 진하게 진하게 사랑하고 아파봐라. 그것이 짝사랑이든 뭐 서로 둘이 사랑했든, 둘이 사랑하다 한 명이 먼저 떠나서 견딜 수 없거나 그랬더라도, 아니 둘이 합의하에 끝났더라도 그 이별은 참 너무너무 아픈 것이거든. 세 사람이 만날 때까지 계속 남아있죠, 그게. 그렇지만은 뭔가 메모라도 하고 계속 가 많을 때 뭔가 쏟아지는데 그때 그냥 가만히 있지 말고 메모라도 하고, 그것이 나중에 뭐 자기 그 유언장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뭔가 흔적으로 남길 때 나중에 세월이 가도 그건 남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도 마음을 풀어야 돼. 그렇게 풀고 삼천포 살짝 빠졌어. 제가 다시 들어갈게요.
미국의 할리우드 영화 배우들처럼 보면 어떻게 저렇게 쉽게 만나고 저렇게 헤어지고 또 금세 만날까 참 놀라울 정도인데, 아, 그 정도는 이제 만나고 헤어지는 거에 상처받지 말라는 의미에서 우리 유튜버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어, 지금 전 세계가 지금 전쟁 중이고 흐름을 이십 퍼센트밖에 안 보이는 전쟁 중인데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제 시집 곧 나오니까 한번 보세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전 세계 흐름을 보자는 거지. 그런 흐름에서 저는 어, 쓰레기처럼 연애했다가는 큰일 난다. 전쟁 중이잖아. 포탄이 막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무기가 바뀌었고, 제가 자세한 얘기하면 또 저는 육천이백, 육천칠백에서 진영 논리인 줄 알고 또 끊고 간 사람들이 진영이 아니고 지금은 성강하게 전쟁이고 거의 마무리됐고 오늘 엄청난 뉴스가 쏟아졌어요. 그렇지만 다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를 제 블로그 가서 꼭 보시고 여기서 연애에 대한 그 짧은 해법 같은 것들을 말씀드리고 제가 마무리를 지을게요. 언론이 우리나라는 주악한지 공산주의를 공부한 세력들이, 공산주의는 반인륜 사탄주의예요. 이게 악마주의예요. 근데 이, 이 사람들 젊을 때 공부한 걸 계속 지금 한번 좀 반성하고 뒤돌아서 보면 얼마나 부끄러운지를 깨달을 텐데, 어머 반인간 반인륜인데 마르크스는 사기꾼이에요. 이거 다 뒤집어져야 되는데 이 제 시집에 다 달아서 한번 보시고, 그러니까 진실보도를 스스로 찾아봐라. 저라도 따라오세요. 그래서 떠다 준 밥상만 먹다가는 큰일 난다. 지금 우리 국민 대다수가 떠다 준 밥상 먹고 이렇게 계셔요. 그러다가 안 돼요. 지금은 진실 뉴스를 봐야 돼. 진실 정론을 봐야 돼. 정론을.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걸 안 보시더라고요. 여기 보면 다 나오는데. 고독한 시간이 문제고 그것을 어 뭔가 그 외로움을 사랑으로 풀어보려는, 아니 사랑은 우리의 기본적인 아주 본질의 본질, 성도 본질이고, 또 지금 platonic love가 많이 없어지지만 platonic love로 가야 돼. 지금 이 시대는. 그럴 결정적인 이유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야 된다는 아주 그 연애 강박증, 청춘의 연애 강박증이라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데요. 서두르지 마라. 사실 청춘은 조급증이 본질이에요. 또 그게. 왜냐면 열정이 북받치기 때문에 막 성급한 거야. 뭐든지 당장 해결해야 되니까 친구들한테 전화하기 바쁘고 친구가 또 잘 안 들어주면 상처받고 막 이런 과정들이 있잖아. 그래서 유튜브는 영상으로 이제 또 이 상담해 주는데 정치가 모든 걸 결정하기 때문에 정치적인 걸 하다 보니까 아, 저한테 굉장히 데미지가 있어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예, 우리 청춘 남녀들의 고민도 제가 얘기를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좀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 뭐 이런 젊은 친구들한테 도움될 수 있는 영상을 제가 많이 만들려고 그래요.
일상의 자잘한 상처와 괴로움을 위로받고 싶은 건 너무나 당연한데 어, 그 외로운 시간을 자기만의 성찰과 성장의 시간으로 삼아야 한다. 반드시. 그래서 그 외로움을 외로움과 또 고독과의 그 또 분별을 해야 돼요. 그 고독한 시간을 자기 성장과 자기 성찰의 시간으로 가면서 그냥 가지 않고 메모하고 책 읽고 어, 정리하면서 이걸 하다 보면 그 괴로워할 시간을 막 정말 많이 줄어들고 내가 몰입함으로써 몰입향이라는 내가 시를 썼는데 몰입함으로써 많이 주체적이고 자존감이 높은 자신으로 어, 아주 굳세게 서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시간을 자꾸 만들고 선택을 하라. 선택하고 결심하고, 결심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결심해야 돼요. 결심이 운명을 좌우하고 사랑도 결심이에요. 이 쓰레기처럼 연애하라. 이거는 지금 이 시대에 안 돼. 나중에 잠시 좀 가만히 있어보자.